진심을 담아 감사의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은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을 축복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배의 능력입니다. 한 번을 드리더라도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를 회복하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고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 불가능 속에서 가능을, 절망 속에서 희망을, 어둠 가운데 밝은 빛을 재창조하시는 하나님의 비전과 능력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과 벗하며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들과 동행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들과 동행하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 안에 문제가 시작되고요. 우리 안에 수치와 부끄러움이 찾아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노아의 실수를 통해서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넘어졌습니까? 또 죄를 지었습니까? 또 죄를 지었다면, 또 하나님을 떠났다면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십시오. 다시 주님의 손을 붙잡으십시오. 다시 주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하며 죄 가운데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죄 가운데서 돌이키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와 허물을 닦아주시고요. 죄 없이 함, 죄 없다라고 덮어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만큼은 쓰러지지 않을 것이라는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으시고요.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 주님의 능력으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시는, 노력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드러내야 될 죄악이 있고요. 덮어줘야 될 부끄러움이 있습니다. 셈과 야벳은 뒷걸음질하여 다가가 아버지의 수치를 가리고 덮어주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모습입니까? 다른 사람의 죄와 허물을 들춰내고 드러내고 조롱하고 비웃고 있습니까? 아니면 조용히 감싸주고 덮어주고 용서하고 품어주고 세워주고 격려하고 칭찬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의 수치와 부끄러움 앞에서 셈과 야벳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덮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는요, 우리 강동교회 공동체는요, 덮어주시고 감싸주시고 용서하시고 세워주시고 믿어주시고 끝까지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